<laughs> 뭐해 우리 해꺼? 요 배 뒤집고 뭐해? 응? 내가 그렇게 배 뒤집으래? 응? 우리 애기 누가 그렇게 누가 배 뒤집으래? 응? 이 공주님이 공주 공주 공주님이 그렇게 배 뒤집을 거예요? 이 <laughs> 아이고 예뻐 우리 애기. 공주님, 우리 해꼬 공주님, 응? 우리 해꼬 공주님, 누가 그렇게 배 뒤집으래요? 응? 시도 삼촌 자리 뺏, 뺏고, 응? 꿀밤 맞아가면서 자리 뺏어가지고 누워있고, 해꼬, 응? <laughs> 해꼬 공주님, 해꼬 공주님이에요? 응? 아구 좋아요? 해꼬. 아기. 왜 언니 물려고 그래? 왜 물려고 그래? 모르게. 응? 응, 시도 질투나. 시도 질투나서 왔구나? 해꼬 공주님, 우리 애기, 오늘 비와. 응? 재밌게 놀고 있어, 우리 애기요? 알겠죠? 아이고, 예뻐. 우리 시도 씩씩대면서 오네. 시도야, 오늘 밤에 네빌라이저 하자. 알겠지? 언니 약 사올게요. 응.